내가 저 여자의 1순위든 2순위든 상관없이 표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이 표현이 중요해. 무지성으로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는 아니에요. 영호 얘기 좀 해볼게요. 영호는 제가 정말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모습들, 영호는 처음부터 쭉 현숙이었고 그 표현에 대해서 항상 보여줬어요. 난 너 좋아, 너 마음에 들어. 현숙은 영호가 자기한테 관심이 있다는 걸 의심한 적이 없어요. 현숙이 처음에 영호를 1순위로 뽑지 않았지만 다시 영호한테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영호가 본인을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. 만약 영수나 영식처럼 현숙이 상처를 보내? 아휴, 나한테는 안 될 것 같으니까 하면서 쓱 마음을 빼잖아요? 그럼 현숙은 나중에 영호를 다시 보려고 해도 영호한테 다가갈 수가 없어요. 왜냐? 여자는 무조건 남자의 관심을 먹고 살기 때문에. 남자가 먼저 다가와 주지 않으면 여자는 절대 갈 수 없어요, 남자에게. 남자가 항상 먼저 가줘야 돼요. 그래서 영호가 현숙의 마음을 다시 잡을 수 있었던 거지. 처음에는 1순위가 아니었지만. 저는 그런 면에서 영호의 점수를 굉장히 높게 평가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또 하나를 발견했어요. 영호는 자기 객관화가 분명하게 되어 있더만. 현숙이 어떤 남자를 선호해서 상처를 뽑았는지, 영수와 데이트를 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. 차분한 남자를 원했구나. 근데 본인은 그렇게 비춰지지 않을 거다라는 걸 알고 있었어. 억지로 본인이 차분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않았고 자기 모습 그대로 갔어요. 눈치 살살 봐가면서 쟤 차분한 남자 좋아하네? 차분한 척? 이러지 않았다는 거야. 자기가 갖고 있는 원래 모습을 매력적으로 승화시키기 위해서 애를 썼어. 노력을 했어. 저는 그 점이 너무 좋았어요. 본인의 매력에 확신이 있었다고 난 생각을 해. 어느 정도는. 얻어 걸린 걸 수도 <laughs> 있겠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요. 영호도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번 현숙과의 데이트할 때 영호가 대화 스킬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본인이 뭘 해야 되는지를 알아. 이게 제가 조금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남자와 여자 관계가 형성되려면 남자가 먼저 감정 표현을 해야 돼요. 나 너 같은 스타일 마음에 들어, 너 좋아해를 표현해야 돼. 그래야 여자가 이 남자 날 좋아하네? 나도 저 남자를 한번 바라볼까? 근데 나도 저 남자가 나쁘지 않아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 여자가 딱히 우선적으로 마음에 드는 남자가 없다면 웬만하면 자기를 좋아하는 남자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이게 중요한 거예요. 근데 1순위가 있다면은 알아보고 나서 잘 안 되면 그 다음 보겠지. 어쨌든 내 입장에선 내가 저 여자의 1순위든 2순위든 상관없이 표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이 표현이 중요해. 무지성으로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는 아니에요. 이거는 진짜 좋지 않아요. 표현을 하는 방법은 상황에 맞는 감정 표현이 최선이다. 영호가 딱 그 모습을 보여줬어요. 상황에 맞는 감정 표현을 하고 있었어. 그냥 난 너가 좋아. 너 예쁘잖아. 그냥 너가 짱이야. 너가 처음부터 최고였어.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았어요. 난 너 같은 스타일을 좋아해. 그런 성격을 좋아해. 그리고 너와 대화하면 재밌을 것 같아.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
그 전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. 솔직히 너가 영수한테 갔을 때 속상했었어. 기분 나쁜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한다는 거지. 상황에 맞는 감정 표현이란 이런 거예요. 지금 이 상황에서 나는 이런 것들을 느꼈다. 감정이라는 건 단 한 가지로 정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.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그 안에는 오만 가지 감정이 있거든요. 근데 그 감정들이 뭔지 분명하게 알고 인지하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감정 표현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 당연히 거기에는 플러스 화술도 필요하겠죠. 나만 좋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상대방도 공감할 수 있게 얘기를 하는 게 화술이겠죠. 영호가 화술까지 뛰어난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적어도 감정 표현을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인지하고 표현할 줄 알아요. 자기 객관화가 잘 되어 있다는 거야. 내가 지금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느끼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지. 그게 현숙에겐 굉장히 큰 매력이에요. 왜냐? 여자 입장에서는 저 남자를 내가 계속 함께 갈지 말지 선택하는 거는 내가 믿고 의지할 만한 그런 사람인가 보거든요. 근데 저 남자, 저 사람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지도 우리가 어떻게 알아? 한두 번 보고 알 수가 없어요. 내가 저 사람을 10번, 20번 볼 기회가 없잖아요. 그렇게까지 우리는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없어. 현실에서도. 나는 솔로에선 더더욱 기회가 없어요. 데이트조차 랜덤인데. 먼저 선택권이 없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데. 그러니 한두 번에, 한 번의 데이트, 한 번의 만남으로 저 상대방을 최대한 빨리 파악을 해야 된단 말이야. 프레임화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럼 뭘로 판단하느냐? 저 사람의 말의 본세, 말투, 표정 이런 것들로 판단해야 돼요. 영호는 그게 굉장히 좋아요. 분명하게 얘기를 해. 구체적으로 얘기하고. 그러니 현숙 입장에서는 저 남자는 본인이 갖고 있는 생각과 감정의 확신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가 있는 거지. 그런 확신 있는 남자에게서 우리는 믿음과 신뢰가 가는 거죠. 그러니까 현숙이 영호한테 빠지는 거지.